대회 방식 모든 라운드가 다 태그에서 진행이 되고요. 상금 강탈전이라네요.
아.
상대편을 모두 전멸시킨 팀이 상대편의 상금을 빼앗아오는 방식입니다. 자살 혹은 블루 존 밖으로 팀원이 모두 전멸될 시에는 금액은 기부금통에 적립하여 해당 금액은 번개장터 배틀그라운드 드로우 이벤트에 기부하도록 한다. 히든 미션이 있어요. 히든 미션을 달성한 한 개의 팀에게는 벤큐 모니터를. 한 개의 팀? 한 명이 아니고?
어?
Four monitors?
그러면 다른 목표를 가지고 와야겠네.
맞네.
우리는 그러면 목표를 1등 말고 히든 미션으로 갑시다.
목표를. 오케이. <laughs> 히든 미션.
<laughs> 아, 저희
오,
<laughs>
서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에일리입니다. 어? 스트리머 에일리인가?
오, 에일리다, 에일리다.
엘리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춘향이라고 하는 각종 게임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
우.
아, 저는 발로란트 스트리머인데 배그대에 나와 있는 심술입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우. 안녕하세요. 저는 K-pop 혼성 그룹의 멤버 BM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뽀뽀뽀.
나도!
<laughs>
나 저 진짜 따라추고 있어요. 즐깁시다, 우리.
오케이.
재밌겠다, 그래.
즐겨.
이것이 잔치로구나!
예!
즐겨.
예.
총 AK 또 남는 거 없었죠?
네.
봤던 것 같은데 잠깐만요.
붙었다고?
네.
예.
일단 우리
봤던 것 같아 AK.
아, 봤던 것 같다. 어우, 놀라라.
한국말 발음 좀 똑바로 해줘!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나만 죽어 있다고?
아, 잠깐만.
어 우와.
뭐야, 어디 갔어?
와.
아, 아예 전체적으로 혼자 죽어있구나.
예.
<laughs>
어.
<laughs>
아, 저희 복귀 전에 딱 한 명 보이죠?
아하.
복귀 전, 복귀 전.
복귀 그냥 100% 하는 건데?
복귀 전 혼자! 방심하지 마, 매튜. 살아서 돌아와.
아니 아무도 없는데 죽으면 진짜 <laughs>
아니야, 복귀 전 자기장이 얼마나 아픈데.
<laughs> 혼자 자기장 맞아서 죽고 막 그러면 안 돼?
네네네.
담벼락에, 담벼락에, 담벼락에.
아, 살려주세요.
아, 개피! 아. 오, 나이스! 그거 제 앞에 있어요.
반대로 나가. 왼쪽
아,
어. 어 깜짝아.
잘했다.
잘했는데. 저 에일리님이 운전하는 한번 차 타보고 싶어요.
오케이. 우리 아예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들어갈까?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응.
바로, 오.
아이고.
<laughs> 에일리님 혹시 차 보이면 저 세워주셔도 돼요.
네.
<laughs> 아니, 절대 팀장님을 못 믿는 게 아닙니다.
<laughs> 벌써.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벌써. 잠깐 박았는데. <clears throat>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타고 타더니 10초 탔는데.
<laughs>
화이팅, 화이팅.
춘향님 화이팅!
내가 죽으면 우리 팀에 100만 원이 날아간다.
<laughs> 아니 이거 등수는 필요 없는데 못 나가겠어. <laughs>
저 방금 치킨 한 입 먹고 왔으니까 치킨 드실 거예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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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여기 한 팀만, 한 팀만 죽여, 한 팀만.
2등 대박.
2등이야? 왜 2등이야 우리?
뭐야?
3명이 살아있었네.
아니 이거 등수 들어서 필요 없는데 왜 자꾸 우리는 2, 3등만 해. <laughs> 와, 5탄이다.
왜? 저기 심수님?
네네네. 아, 가고 있습니다.
누구랑 싸우고 계신가요?
저 팀이 너무 잘 쏘는데요? 아.
이거 보급 먹는 걸 볼 것 같은데?
먹는 거 쏘자. 한 명인데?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고.
돌아와요, 돌아와요. 도망가야 돼요. 심술님.
에일리
에일리 어디 갔죠?
안돼! 뭐야! 싫어! 싫어! 왜 우리 팀만 사라져? 일단 치료부터 해.
아, 치료부터 해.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엎드려.
보자마자 슬금.
이쪽으로 붙는다, 이쪽으로 붙는다.
문 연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안돼, 일어나기만 했으면.
잠깐만, 누구야?
그래도 난 좋은 게 다들 즐거워해서 기쁘다.
<laughs> 되게 밝다.
아, 좋다, 좋다.
<laughs>
어라?
왜?
저 여기 꼈는데요?
<laughs> 안 나와가지고.
진짜인데?
진짜 껴서 안 나가지는데요?
어?
에?
왜?
에이,
잠깐만.
이거 주위에 그러면 자동차라도 하나만 드실 수 있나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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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기절하면 빠질 수도 있어.
오! 오!
팀 킬이 나왔는데
꼈네요.
도대체 여길 왜 복귀 전에서 봐.
나봐.
이게 안 일어났어.
오케이.
나이스! 펜타맨 했다! 역시 예능팀!
아, 나 진짜 저기 끼는 거 처음 알았네.
<laughs> 아, 죄송해요.
개피예요, 돌.
살려주세요, 심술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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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니,
매튜, 한 명만 잡아. 제발.
나이스!
올라가서 이걸 잡아낸다면?
Kard bm 당하면?
잡아낸다면?
이거 다 살릴 수 있어요, 잡으면.
잡히면 빵원인데 이거 설마 Kard bm.
드디어!
잡았고! 우리
다 살려! 이거 춘향이 말고 춘향. 아,
미안해요. 어허.
잠깐만, 각 안 나오게 조심 조심.
천천히 천천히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아, 까비, 까비, 까비.
이런. 아, 피하고 살려볼걸.
빠르게 감동을 느끼는 것도.
오! 악리형 잡아주고 에일리, 에일리.
장전, 장전, 장전.
아하. 300만 원 지켜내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우리 꼴찌 확정인 것 같습니다.
잘한다. 아, 네, 꼴찌
6번 팀
네.
확정입니다. 예!
그리고 15. 두 팀 다 운전 상금이 500, 600이었어요.
우리 팀 너무 잘했다. 나이스.
그래도 우리 꿀잼이었다고 시청자분들은 대만족이라고.
인정, 인정. 아, 그럼 됐지.
다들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다.
아, 맞아요, 맞아.
영원이어도 즐거웠을 텐데 즐겁고 300만 원까지 탔다?
맞아, 맞아.
와, 이건.
장난 아니지.
이제 다른 분들이 궁금해하는 건 잘 모르겠는데
히든 미션이 뭐야?
Hidden, hidden, hidden.
에일리 선수가 진짜 궁금해하고 있는 히든 미션.
히든 미션.
아하.
와.
자, 히든 미션.
맞아요! 제발.
자, 매치 전체 매치 동안 입거리를 운행한
아, 우리
우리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팀에게 BenQ 모니터 증정이 되는데, 자, 3번 팀
가능성 있나?
와.
와,
와.
3m를 이동을 해서
188.
<laughs> 아니, 뭐, 차만 타고 다니셨나?
네.
MVP는 예능 MVP 아니겠지?
정식으로 해도 인사는 어떻게 되겠지만
네.
아, 우리 예능 1등인데
아, 정말 재밌네요.
아,
진짜.
예.
진짜, MVP 하면 진짜.
이런 식으로 배그 대잔치가 있기
아, 진짜?
과연 어느 팀이 될지 MVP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 한 명만 받는 줄 알았어.
두 팀, 과연?
아, 너무 웃기네.
자,
예!
선수의 선택은 11번 팀.
나이스!
너무 감사합니다.
대한 부분에 칭찬을 받았다라는
근데 이거 우리가 좀 웃기긴 했음.
맞아, 맞아.
느낌이면은
까지 완벽한 네, 그런 드라마를 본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는 근데 진짜 뭐 아는 사람이라서 그런 거 아님. 솔직히 말해서 우리 오늘
맞아, 진짜, 진짜.
예정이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진짜 명장면 많이 만들었어.
근데 하고 싶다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겼어.
명장면 진짜 많이 나왔어요, 진짜. 진짜 잘했어.
아.
어? 왜?